자, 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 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영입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을 애청하고 계시는 전국 방방곡곡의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 올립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리는 중국에서 지금 전해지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중국 공산당의 지도하에 있는 중국 대륙은 바야흐로 국가 체제 붕괴의 길에 접어들었다고 평가가 됩니다. 상해와 같은 국제도시에서 외국인들이 빠져나가고 외국 기업들이 철수를 하며 그에 따른 외국인 학교도 텅텅 비어버리는 그와 같은 지금 공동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고, 전국적으로 빈집이 너무너무 많아서 지금 중국의 잘못된 부동산 정책이 중국을 결국 망국으로 이끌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전 세계적으로 일대일로를 추진하면서 그들이 해왔던 또 다른 위험한 작업은 바로 남의 나라의 선거에 개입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도 미국에서도 이 부정선거가 대단히 지금 뜨거운 감자로 지금 되어 있는지 벌써 오래되었습니다. 다만 지금 대한민국에서 피포된 중국 공작원들, 중국 간첩단 해커들의 지금 미국으로부터의 그 조사 결과에 의거하여 중국 공산당 시진핑 정권을 때려잡는 일이 지금 벌어져야 할 텐데, 아직까지는 미국 내부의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공식적인 발표가 지금 다소 늦춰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분명히 있었던 이 부정선거를 밝혀내는 일이고, 그리고 미국에게만 전적으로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지금 예를 들어서 이번에 60일 전쟁을 하면서 지금 대통령 새로 뽑아야 되는데, 지금 부정선거 때문에 투표를 하나마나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자포자기 해버리고 낙담하는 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통령 선거는요, 지금 친중 매국노 그룹 대 친미 애국 보수 집단 그룹으로 이렇게 프레임을 나눠야 됩니다. 자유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지금 중국 공산당이 1중대 2중대로 지금 격화되어 있는지가 이미 오래된 과거가 되고요. 그와 같은 중국의 영향력 하에서 숨도 제대로 못 쉬는 민주당과 그리고 국힘당을 동시에 제거해버리면서 지금 새로운 신당을 창당하는 것도 고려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특히나 윤석열 대통령이 주도하는 그러한 신당 창당이 김문수 후보를 내세워서 대통령을 당선시키는 전략에 올인하면서 동시에 박근혜 대통령도 그 신당에 영입을 해서 새로운 자유우파 진영을 조직하게 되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는 게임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이러는 가운데 멸망해 가고 있는 중국 공산당에 지금 해체되는 과정에서 나타나고 있는 최신 이상한 현상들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 공산당 중공의 7대 회색 코뿔소 현상이다. 이렇게 지금 제목을 붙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중국 공산당 정권에게 들이닥친 7대 회색 코뿔소 현상을 그들은 과연 어떻게 해결할까? 그리고 실질적으로 해결할 능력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부동산 붕괴입니다. 미국 타임지와 같은 보도에 따르면 중국 각지에 귀신 도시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대략 <clears throat> 6,500에서 8천만 호, 예? 6,500만에서 8천만 호 정도가 공실로 비어 있는데 가구당 2라고 산정할 경우에 1억 3천만에서 1억 6천만 명 정도가 거주할 규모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동산을 채울 수 있는 인원과 가정이라 할까? 아니면 사람이라 할까? 자, 이것이 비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 이 아파트가 됐던 무슨 빌라가 됐던 이런 식으로 부동산을 지어놨는데, 자, 이것들이 지금 팔려나가지도 않습니다. 월세도 안 나갑니다. 결국 부동산의 거품이 빠지면서 부동산이 지금 붕괴되고 있는 것이죠. 가장 치명적인 중국 공산당이 멸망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부동산 붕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지방 정부의 채무입니다. 이 지방정부 채무가 지금 100조 위안, 1위안이 <clears throat> 얼마죠? 한 지금 180원, 한 200원 되죠. 곱하기 100조 해보십시오. 얼마가 되는지. 네. 자, 그러면 이 경제적으로 가장 중심지라고 하는 상하이에서조차 지금 공무원 월급을 줄 돈이 없다 그럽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대형 사찰로부터 돈을 빌려서 차용을 해서 지금 공무원들에 대해서 지금 월급을 준다는데 그것도 지금 다 바닥이 났다 그러죠. 자, 그럼 앞으로 돈을 찍어낸다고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인플레가 심해져서 금방 더 빨리 폭삭 망해버리겠죠. 자, 세 번째입니다.
중국은요, 일당 독재입니다. 중국 공산당에 의해서 지배 통치되는 구조이고 또 그 지배 통치 구조 하에서 <clears throat> 상당히 많은 수가 국가 공무원으로 지금 봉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숫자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나라 인구보다 많습니다. 8천만 명이 중국의 공무원이라 그럽니다. 그런데 이 8천만 명에게 매월 급여를 줘야 됩니다. 봉급을 줘야 돼요. 그런데 돈이 없습니다. 자, 은행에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이와 같은 공직자들의 배를 굶겨야만 하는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무장경찰 혹은 공안, 뭐 일반 의사, 뭐 선생, 일반 공무원들. 자, 돈을 내어줄 돈이 없습니다. 이들을 먹여 살려야 되는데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자, 이런 걸 보더라도 이미 중국 공산당은 지금 멸망해 가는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는 우리나라도 심각한 문제지만 중국도 노인 인구가 2억 명을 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노인들은 일자리가 없지 않습니까? 퇴직금을 받고 또 종신보험이나 이런 걸 받았고 살아야 되는데 지금 2억 명이 넘는 농촌 이 노인 인구 가운데 퇴직금을 받은 사람이 지금 8천만 명이고 또 농촌에서 양로금을 받는 이는 1억 2천만 명이라고 그럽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많은 사람들, 일자리도 없는 이런 나이 들은 사람들에게 어떤 식으로 재원을 마련해서 이분들의 삶을 경제적인 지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정말 해결 불가능한 그런 문제가 되겠죠. 다섯 번째로는요, 지금 중국의 기업들이, 중국의 공장들이 해외로 물건을 만들어서 보낼 방법이 지금 사고무친한 정도로 지금 어렵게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수출이 제한되고 있어요. 외국에서 더 이상 이제 중국 물건을 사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나 미국이 심하죠. 자, 그러니까 수출 제한 품목이 늘어나다 보고 또 공장이 가동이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 제조업에 종사하던 수많은 노동자, 근로자들이 생계 문제가 지금 심각한 현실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개인적인 파산을 넘어서 사회 전체가, 국가 자체가 지금 괴멸되어 가고 있습니다. 괴멸되어 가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와 같은 상황에서 과연 중국 공산당이 얼마나 버텨낼 수 있을지 참 의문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여섯 번째로 지금 경보 수준을 넘어선 식량 위기입니다. 자, 현재 중국의 식량 가격이 국제시장 가격보다 50% 정도가 비싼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해마다 수입량이 급증을 하고 있고 저소득자, 돈을 많이 벌지 못하는 근로자들의 식량난 문제가 더욱더 심각한 실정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콩 하나의 품목만 보더라도 중국의 소위 14억 인구 규모라고 가정했을 때 통상 수입해오던 규모가 9천만 톤에서 1억 톤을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즉 파나마 운하를 통과하는 파나맥스급 벌크선을 이용한다 하더라도요, 자그마치 한 1,500회 이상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콩 하나만을 상정했을 때도 실어 날라야 됩니다. 끔찍하죠. 아마 벌크선 규모를 모르시는 분들은요, 항구에 가서 보시면요, 그야말로 산입니다. 산. 응? 아파트 몇 동을 붙여놓은 것만큼 어마어마한 산인데요. 보통 그런 벌크선에 콩 하나 품목만 선적하더라도 보통 2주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콩을 실는 데만 2주가 걸립니다. 그러면 중국 항구에 와서 뭐 천진이든 뭐 상해든 와서 내리면 하역하는데도 한 2주 정도 걸리게 되겠죠. 자, 지금 이와 같은 중국의 식량 위기는 대단히 지금 위험한 수준에 지금 도달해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일곱 번째입니다. 한때 그 청년들이 대학을 가면 다들 뭐 취업이 되고 뭐 어쩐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해마다 매년 1,000만 명 정도가 혹은 1,000만 명 이상의 대학을 졸업한 대졸자들이 직장을 잡지 못하고 있어요. 취업이 불가능합니다. 자, 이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지금 중국의 젊은이들이 낙담하고 소위 탕핑이라 그러죠. 그냥 자빠져 누워있는 겁니다. 어? 왜? 일을 하고 싶어도 일할 곳이 없어요. 응? 원서를 내도 받아주는 데가 없습니다. 해외 가서 석사 박사를 받고 온 사람들이 학교에 급사로 지금 취업하는 이런 참 한심한 꼴이 지금 중국 사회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저도 젊었을 때 <clears throat> 국가안전기획부, 지금의 국정원이죠. 거기서 중국팀에서 근무한 적이 있는데 그때 우리 이런 얘기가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중국에 융숭한 대접받은 정치인치고 제대로 풀린 놈이 없더라.
또 그는 제 앞가림도 못하는 주제에 제발 남의 제사상에 신경 쓰지 말아야 할 텐데, 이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자, 그러니까 중국으로부터 융숭한 대접을 받았다. 근데 그 사람이 정치인이다. 그러면 제대로 풀릴까요? 안 풀리죠? 왜 그렇습니까? 융숭한 대접 속에는요, 융숭한 맛있는 밥상도 있습니다만은 술도 있고, 그런데 거기는 여자도 있고, 그리고 거기에는 또 뭐 여러 가지 현금과 각종 뇌물이 그 뒤를 또 차지하고 있죠. 이런 거를 신경 안 쓰고 그냥 주는 대로 받아먹고 하다 보면은요, 전부 다 중국의 소위 통일전선 전술에 다들 걸려서 나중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지금 얼마 전에 한미의원연맹에 162명이 가입했죠. 이자들의 면면을 다 보면은 다 친중의원연맹에 속해 있던 자들이 상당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뭐 우원식이도 들어와 있고, 양쪽의 공동의장이라고 하는 게 지금 정동영과 조경태 같은 이런 변절자들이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laughs> 거기다가 뭐 그 삼민투하면서 미 문화원을 점거하고 가짜로 그 국정원에 들어가서 국정원을 갖다 망가뜨리고 온 있죠. 박선원이라고. 이런 자도 지금 한미의원연맹에 들어가 있고, 또 어린 나이 때부터 그 여자들만 보면 떡으로 착각하고 살아왔던 이준떡이도 거기 좀 들어가 있고, 또 뭐 이언주 이런 애들도 좀 들어와 있고, 보고 있으면 가관이에요. 거기다 지금 친중파, 중국에게 포획되어서 꼼짝을 못하고 있는 권영세, 이자도 지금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자, 이런 걸 보면서 이자들이 지금 생각하는 게, 지금 자칫 잘못하면 트럼프한테 다 얻어맞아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지금 공포를 느끼고 있는 것이죠. 자, 이번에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은 우리 자유우파 진영에서 우리 올바른 대표를 선발을 해서 무참하게 산사태가 나듯이 랜드슬라이드로 좌파 진영을 뭉개서 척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현명하시기 때문에 올바른 선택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제가 오늘이 지금 4월 7일인데 아까 <clears throat> 방송에서 올린 것처럼 지금 우리의 당당하고 자랑스러운 우리의 대표자 후보가 있습니다. 바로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시죠. 그래서 윤석열, 박근혜가 뭉치고 김문수를 대표로 선발을 해서 대통령 후보로 내세우면은 반드시 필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방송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최수영입니다. 고맙습니다.